아유, 올라갈 수 있을까? 아유, 역시 사륜은 사륜이다. 아, 심마니는 지금 눈이 허옇게 쌓인 산에 칡 캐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양지 바른 데로 왔는데도 눈이 쌓여 있어요. 아, 여기도 먹칡이 나와서 영상 담아봅니다. 아, 멋지네요 아주. 하, 힘들어요, 힘들어. 자, 이렇게 여기 조금 제가 눈으로 살짝 씻어봤어요. 완전히 새카맣죠? 네, 껍질이 까져 있는데 완전 먹칡이에요. 아, 좋습니다. 지난번에 동백꽃님하고 아, 대천까지 가서 캐온 게 아, 다섯째 내는데 다 완판되고 없어서 아, 아직 음성군 쪽이었는데 눈이 많으네요. 양집 아는 데로 왔어요. 저 위에 큰 개가 있다고 그래서 나가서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경사도가 심해서 아주 올라가기 나쁘네요 아주. 아, 불 셀만한 거죠. 캐고 있습니다. 아유, 완전 알칙이네요. 아, 밑에서는 또 두 갈래로 뻗었네. 이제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 양갈래로 뻗으면 이제 가늘어져요. 밑에 또 두 갈래 뻗었고. 아유, 여러분 어쩐대요? 아, 먹칡 캐다가 잠자는 지네를 깨워버렸어요. 아유, 미안하다. 아, 돌속으로 얼른 들어가거라. 그만 캘게. 아, 미안하네. 곤히 겨울잠 자고 있는데. 아, 이거 보세요. 시커먼 게 먹칡 캐고 있어요. 완전 돌밭에서. 아이고, 제 앞으로 뻗었네 또. 자, 여러분, 아, 칡을 캐고 너무 힘들고 이제 바람 부니까 추워서 하산 중에, 아, 이 찔레나무예요. 찔레나무가 오래 묵은 듯해서 딱 밑을 봤더니 완전 이거 귀한 거거든요. 아, 찔레 상황버섯이, 자, 보이시죠? 이게 상황버섯이에요. 완전 희귀종이라 고가의 상황버섯인데, 어우, 제 손바닥 반만한 게 달려 있어요. 요 위에도 작은 것들이 이렇게 있고. 아, 이 근처에 그러면 아, 상황버섯 균이 퍼졌다는 건데 찔레나무마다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흙이 묻어서 이런데요. 노랗습니다. 아주 황금색이에요. 싹 닦으면 큰 것만 하나 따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밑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보이네, 그죠? 채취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보네요. 찔래상황버섯. 자, 보이시나요? 찔래상황버섯 땄습니다. 어우, 제 손바닥 반만 해요. 이 밑면이 노란데요. 위에도 이렇게 좀 흙이 묻어가지고 그런데, 아, 오랜만에 귀한 버섯 땄습니다. 자, 오늘 많이 캤죠? 아, 한 이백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요. 이백 킬로그램 대충. 아, 많이 캤습니다. 아, 요새 며칠 캔 거 건강원에 즙 내리려고 지금 싣고 왔어요. 오늘도 지금도 산행 갔다가 지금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건강원으로 왔습니다. 어휴, 어휴, 많이 캤네. 그래도
이게 뭐야? 십이야 이게?
건천에 있던 거라 그래요.
경찰에 있던 거야? 자리에서 어느 집 보는 거야? 해도 말라니까 끝나요, 달리면.
이번에는 먹칡이 많이 섞여 있어서 직접 맞아야 좋겠네.
이것 좀 한번 들어주세요.
네.
이거.
아우, 차꼬라지 참 죽여진다, 죽여져. 이제 청소 좀 해야 되겠네. 아, 아우, 치캐러 다니면 사람 꼴도 안 되고 차꼴도 안 되고. 어이, 뭐 이렇게 생겼어?
대단한 거 같네.
칠십이, 육십오.
어, 이것도 이거 잘라내 이래. 오십일.
아유, 많이 캐긴 많이 캤네. 며칠 끌어모은 게. 그래.
그럼 이거 좀 여기다 내릴게요. 여기다가.
삼십. 총 몇 킬로야?
백팔십팔 킬로그램네.
백팔십팔 킬로? 많이 캤다. 아유.
백팔십팔.
삼 일, 삼 일 동안 캤습니다. 삼 일 동안 백팔십팔 킬로 캤다네. 아,
어, 너무 딱 썩어 이제 그거 오십오. 팔십팔?
아유, 진짜 팔팔팔 잘 나오네요, 아주.
이제 분쇄기로 분쇄를 해서 압축기로 또 즙을 내리는 겁니다. 아우, 아주 진하게 나오네요. 이번에는 먹칡이 많아요. 먹칡이 아주 까맣지요. 먹칡. 칡즙 맛이 더 좋을 거예요. 막 섞였습니다. 먹칡도 있고 일반 칡도 있고.